네, 여러분 바디페인트 활용 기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 우리 학생이 진행 중인 배경 모델링이고요. 거의 완성 단계까지 지금 이루고 있는데 부족한 부분, 필히 이런 부분을 해줘야 되고 그 부분을 처리하기 위해서 자, 어떤 기능을 동원하면 좋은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대표적으로 지금 여기서 보완을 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자, 지금 덜 된 부분이 있죠. 자, 여기 덜 된 부분, 그 다음에 브러쉬를 켜고 이렇게 하다 보면, 자, UV하고 UV 사이가 이렇게 끊어진 부분이 발생합니다. 이런 부분을 자연스럽게 뭔가 메꿔 주셔야 좋으세요. 자, 3D 화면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UV 사이도 그렇고 모델링 element와 element 요 단위가 이렇게 끊어지는 부위, 자, 이런 부분을 자연스럽게 처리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거 하실 때 자, 현재 지금 요 레이어가 지금 요겁니다. 자, 레이어 지금 하나의 레이어에 많은 묘사를 해놨죠. 자, 그럼 요런 빈 부분을 메꾸실 때 그 브러쉬로 일일이 이걸 다 그리는 거는 이제 그림 연습을 위해서 좋겠지만 빨리 작업을 하기 위해서, 자, 여기는 해당 소스를 복사해서 하면 상당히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도 기존에 했던 요 측면의 부위에, 그러니까 돌을 여기 이제 포토샵으로 요거는 갖다 붙인 거예요. 붙이다 보니까 공간이 이제 모자라서 빈 부분이 발생했습니다. 자, 근데 바디 페인트에서는 자, Stamp tool, 자, Stamp tool을 클릭을 해서, 자, 여기 스포이드가 뜨죠. 자, 그럼 해당 소스를 여기다 클릭을 하면, 자, 지금 이제 정의가 된 겁니다. 복사가 됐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색칠을 하면, 자, 어떻습니까? 쉽게, 예, 공간 메꿈이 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요거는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작업하시다가 그러니까 바디 페인트는 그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4분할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타블렛으로 요걸 설정을 해놨는데 하다가 무심코 이렇게 누르면, 자, 분할이 4개로 분할이 돼서 이게 상당히 불편하게 하거든요. 자, 이런 경우에는 자, 뷰 패널에서 자, 패널을 자, single view로 해 놓으세요. 자, 요걸 single view로 해 놓으시면 이제 우클릭을 해도 4분할이 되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Stamp tool을 이용해서 자, 컨트롤 키를 누르면 그러니까 스포이드가 생겨서 자, 요 부분을 복사하겠다는 이제 명령을 주는 거고요. 자, 그런데 문제는 지금 이제 이렇게 복사해서, 자, 운이 좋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맞을 수 있지만, 자, 하단에 보시면 또 안 맞는 부위가 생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레이어를 별도로 추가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New layer, 빈 layer 하나 올리고요. 자, 빈 layer를 올렸을 때는 이제 요걸 명확하게 인식하셔야 됩니다. Stamp tool로 요거를 자, 복사를 하셔도 layer가 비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빈 layer 안에서는 이게 복사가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Stamp tool 옵션에서 자, 우측 패널에 보면 All Visible Layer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layer를 무시하고 무조건 복사하겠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를 자, 스포이드로 추출하면 자, layer가 어떻든 상관없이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이렇게 복사를 시켰는데 자, 하단 부위가 좀 맞지 않죠. 자, 이런 경우는 자, 이동키, 자, 이동키를 클릭해서 자, 이렇게 위치 이동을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윗부분이 또 맞지 않죠. 자, 이런 것도 자, 예를 들어서 transform 기능을 이용해서 또 쭉 올려준다던가. 예. 그 다음에 요걸 하셨으면 apply 하시고, 자, 요런 빈 부분은 조금 그려주시던가 아니면 스킬이 뛰어나신 분은 Stamp tool을 또 별도로 이용해서 자그맣게 교묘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요런 사이사이는 자, 일일이 좀 마감, 그러니까 보완 작업을 조금은 해야 되겠죠. 자, Stamp tool 활용하는 거에 대해서 보셨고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작업 끝났냐? 그게 아니죠. 자, 지금 보시면 아직 작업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UV가 끊어진 요 경계 부분을 조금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서로 마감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ambient 영역이라고 하는 부분이죠. 자, 면과 면이 맞닥뜨린 이런 부분은 미세하게 어두운 부분이 발생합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 화면 잘 보시면 자, 요 끄트머리에서 우리가 살짝 어둡게 해주고, 그러면 요쪽 UV에서는 자, 이렇게 하셔도 반대쪽에서 또 이렇게 받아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받아줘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요 작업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자, 프로젝션 기능을 도입해 보겠습니다. 자, 프로젝션 기능을 쓰는데, projection도 마찬가지 지금 layer가 지금 하단부에 지금 작업이 돼 있죠. 그래서 상위에서 어떤 다른 layer가 붙잡고 있으면 projection도 그러니까 적용은 되는데 직관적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 일단은 맨 위로 가서 layer를 하나 생성하고요. 자, 여기다가 자, 어두운 색을 하나 찍고, 자, 지금은 이렇게 UV가 끊어졌기 때문에 브러쉬가, 그죠? 끊어지는데, 자, 프로젝션 켜겠습니다. 자, 켜고 하면 자, 요 화면은 2D 화면이 되는 거예요. 일시적으로. 자, 2D 화면이 돼서 제가 여기다가 자, 시커멓게 끄면 어떻습니까?
자, UV 끊어짐 현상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작업을 하셨으면, 자, 프로젝션, 자, 요거를 딱 껐을 때, 자, 여기 안착이 되는 거 보이시죠? 자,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옵션 설정을 해 놓은 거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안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환경 설정에서, 자, 제가 요거를 기본값으로 다시 돌린 다음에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프로젝션 하고, 자, 요 사이로 이렇게 칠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자, 이런 데도 칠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어두운 부분. 자, 그럼 여기도 경계 부분이 딱 드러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칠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칠을 하고, 물론 왼쪽에 요 보면, 제가 지금 방금 프로젝션 눌러버렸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안착이 됐는데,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어떤 현상이 발생하는가 하면, 자, UV하고 UV 사이 칠할 때는 몰랐지만 프로젝션을 최종적으로 적용을 하고 나면 미세하게, 예, 그 UV 사이가 살짝 갈라짐 현상이 발생하는 거. 자, 이런 부분이 발생합니다. 요건 작업하시는 분 많이 느꼈을 거예요. 끄트머리가 미세하게 갈라져 가지고, 아, 프로젝션도 쓰긴 편한데 완벽하지가 않구나 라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걸 해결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자, 아까 제가 했던 부분 어디냐면, 자, edit 명령어에, 자, preference 가셔가지고 Body Paint 3D라고 돼 있죠. 자, 요거 제가 쓰는 버전은 지금 조금 옛날 버전인데, 신버전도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border on same object, 그 다음에 continue UVs on border. 자, 요거를 체크하고 그 다음에 제가 한번 칠을 해볼게요. 자, 프로젝션 걸고, 자, 어두운 색 해서, 자, 지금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아까와 같은 갈라짐 현상이 없죠, 그죠? 자, 이렇게 칠을 하고, 그 다음에, 자, 프로젝션을 꺼 보겠습니다. 짠. 자, 지금 껐죠? 자, UV에 지금 안착이 된 거 보이시죠? 자, 그 다음 보세요. 자, 갈라짐 현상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 네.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프로젝션 걸고, 자, 색칠을 합니다. 제가 뭐 티가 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약간 짙게 칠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짙게 칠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프로젝션을 끄면 어떻습니까? 자, 깨끗하게 연결이 되죠. 자, 요거는 나름 고급 팁입니다. 이 기능 잘 모르시는 분 상당히 많으세요. 그래서 캐릭터 작업하실 때도 이런 거 잘, 그러니까 바디 페인트를 배경할 때는 안 쓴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그 다음에 뭐 실사 작업도 뭐 바디 페인트는 안 쓴다 이렇게 너무 규정을 짓는데, 그런 거는 그닥 바람직한 것 같지 않습니다. 어떤 툴을 쓰더라도 자기한테 맞게, 상황에 맞게 잘 쓰시면 그게 좋은 거죠.
저는 옛날에 뭐 실사 작업할 때도 그러니까 텍스처만 입힐 때는 바페를 이래저래 활용하기도 했어요. 자, 그래서 이런 구석진 부분, 자, 지금 왼쪽에 이렇게 제가 잡은 부분하고, 자, 잡히지 않은 부분이 지금 보이실 겁니다. 이런 것들은 구석구석 서로 면이 맞닥뜨리는 부분, UV 사이사이는 상호간에 이런 어두운 처리를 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걸 활용하기에 아주 좋은 게 프로젝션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 해당 요 지금 기둥 부위를 보겠습니다. 자, 기둥 부위 아랫단 보면, 자, 여기도 보면, 자, 실컷 잘 그려놓고, 그러니까 여기가 좀 어두워야 돼요. 그죠? 근데 원래부터 이렇게 그린 게 아니라 잘 그려놓고 이 공간이 쫙 조금 이동이 간 것 같죠? 그래서 이것도 한번 잡아보고요. 잡아보고 다 이런저런 제가 팁들 좀 알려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부위, 자, 요 부위, 자, 요 부위 레이어를 보실 때, 자, 요것도 괜찮은 팁입니다. 자, 이 해당, 그러니까 여기 레이어가 어딘지를 선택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작업하다 보면 여기 레이어가 많이 생성이 되겠죠. 어느 레이어에 어떤 부위가 있는지 일일이 기억을 하거나 아니면 여기 껐다 켰다 하면서 찾아야 됩니다. 자, 그런데 자, 보세요. 자, 현재 요 레이어죠, 그죠? 요 레이어인데 모를 수도 있잖아요. 자, 저는 작업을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해당 요 기둥을 그린 레이어를 찾을 때는, 자, 무브 툴입니다. 요거. 자, Move layer. 자, 여기서 자, 제가 지금 체크한 부분 있죠. Auto Select Layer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게 기본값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걸 체크한 다음에 해당 부위를 클릭하면, 자, 지금 방금 화면 보셨죠? 클릭하면 요 레이어로 넘어옵니다. 그럼 다른 부분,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벽돌을 나는 하고 싶다. 클릭하면, 자, 보세요. 자, 레이어를 끄면 벽돌 부위가 선택이 되는 거. 자, 포토샵에도 이 기능이 있는데, 자, 바페까지 이런 기능을 잘 활용하는 사람은 제가 잘 못 봤고요. 자, 그다음 요거 할 때 주의하실 점은, 자, Auto Select Layer를 하더라도 레이어를 선택하실 때만큼은 타블렛으로 하지 마시고 마우스로 하길 권합니다. 타블렛으로 클릭을 하다가 살짝 삐꾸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위치 이동. 그래서 안정감 있게 하시려면 마우스로 심플하게 한 번만 딱 클릭을 하셔야 그쪽 레이어로 넘어갑니다. 자, 이건 상당히 괜찮은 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알려드린 요 기법을 이용하면, 자, 지금도 여기 보면, 자, UV 사이가 끊어진 부분 얼마든지 작업이 가능하시고, 자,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자, 지붕. 지붕 같은 경우는 지금, 자, 여기 보세요. 브러쉬가 지금 활성화가 안 되는데, 자, 요거는 모델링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material과 오브젝트 구조를 보면 아시는데, 자, 요것도 제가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팁이라기보다는 좀 잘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가 활성화된 부분, 여기 이제 펜도 활성화가 돼 있어야 되는데, 자, 지붕을 칠하려면 자, 이쪽으로 넘어오셔야 됩니다. 자, 이쪽 넘어오면 자, 텍스처가 바뀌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레이어, 자, 레이어에서도 특정 부분을 잡아 작업이 가능하겠죠. 자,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이걸 선택하셔도 자, 여기 그러니까 연필 아이콘 여기 활성화돼야, 그래야 여기 와서 페인팅이 가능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요거 하실 때도 자, 왔다 갔다 하시는데 뭐 많을 수도 있고 잘 못 알아볼 수도 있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요런 거는 자, 이름을 별도로 지정하시길 권합니다. 자, 뭐 지붕, 그 다음에 여기는 집 하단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런 것도 원래는 이제 영어로 하는 게 좋긴 한데요. 자, 알아보기 좋게. 자, 그래서 material을 이렇게 잡았으면 자, 오브젝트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오브젝트 같은 경우도 저 같은 경우는 wireframe을 보는 걸 상당히 좀 잘 활용합니다. 자, 무슨 말인가 하면 자, 해당 오브젝트 지금 이게 무슨 오브젝트인지 모르겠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끄실 때는 여기 빨갛게 하시면 자, 이 오브젝트 사라지기 때문에 이것도 활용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름을 별도로 지정하겠습니다. 그냥 더블 클릭 하시면 돼요. 자, 집 하단, 그 다음에 여기는 지붕이 되겠죠? 지붕. 자, 그럼 좋습니다. 그럼 wireframe, 아까 제가 말씀한 wireframe은 뭔가 하면, 자, 여기 상태에서 색칠을 할 때도 자기가 짜는 와이어 구조에 맞게 매핑을 하면 더 좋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단축키 D, 자, 영어로 바꿔서 자, D키 누르면 자, 와이어가 보이죠. 그래서 우리가 와이어를 보면서 칠하고 싶은 분들이 이제 활용하는 게 이쪽입니다. 카메라가 아니고요. 자, 디스플레이 보면 constant shading으로 작업을 하다가 constant shading line, 자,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이제 와이어가 켜진 상태에서 페인팅을 하고 싶은 사람은 자, 요것도 단축키로 걸어서 제깍제깍 활용하시면 좋고요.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바로바로 색칠하다가 아, 나는 와이어를 잠깐 잠깐 볼래. 자, 요런 경우에는 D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D키. 자, D를 누르면 이제 와이어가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활용하시고, 자, 그 다음에 폴리곤 하이드 옵션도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자, 지금 지붕이 활성화된 상태에서 자, 물론 활성화가 안 되면 D키를 눌러도 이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랫단이 나오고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자, D키를 누르고 지금 폴리곤이 이렇게 마우스 올리면 쫙 다 보이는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이런 경우도 자, 여기 상단 옵션에 보시면 자, 여기가 모델링 모드입니다. 자, 요쪽은 UV 모드. 자, 모델링 모드에서 예를 들어서 자, Live Selection 요게 활성화 돼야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하나하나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컨트롤 키로 누르고, Shift 키로 눌러서 다중 선택, 혹은 자, 이렇게 쭉 드래그 하셔도 됩니다. 드래그 한 상태에서 주의하실 점은 자, 이 커서를 당기시면 안 돼요. 모델링이 바뀌기 때문에. 예. 근데 자, 드래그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면을 잡았으면 자, 얘네들을 자, Select Geometry 가서 자, 이렇게 하이드, 자, 하이드 해서 칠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캐릭터 작업 같은 경우는 뭐 괴물 모델링을 했는데 뭐 입 안쪽이라든가 칠하기 힘든 부분이 생기겠죠. 그런 부분을 찾아서 하실 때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겠죠. 이런 경우는. 자, 그 다음에 이런 거 하이드 하실 때도 자, 저는 지금 그러니까 Backface Culling이라고 합니다. 뒷부분이 안 보이도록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자, 색칠을 하다가도 보시면 자, 디스플레이 옵션에 있습니다. 자, 여기 Backface Culling. 자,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하이드를 시키고 나니까 어떻습니까? 요 지붕 모델링, 기와 모델링의 뒷면이 지금 이렇게 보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도 원래는 자, 뒷면은 안 하셔도 되는데, 자, 어쨌든 자, 이렇게 드래그해서 Geometry Hide. 자, 그러면 자, 뒷부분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면 색칠하다가 잘못 하셔가지고 칠하다가 예, 뒤쪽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디스플레이에서 자, Backface Culling. 그래서 이것도 단축키로 걸어 놓고 작업하면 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개괄적인 팁 몇 개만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바디페인트 알려드릴 게 되게 많지만 한 번씩 이제 문의 글도 오고 하시기 때문에 제가 생각나는 김에 올렸고요. 자, 그 다음에 참고로 그러니까 버전에 관련된 얘기인데, 자, 바디페인트 제가 18 버전으로 강좌를 올렸고 당분간은 18 버전을 계속 쓸 생각입니다. 근데 이제 학생들이 이제 최신 버전 다운받아 가지고 이제 쓰다가 자꾸 안 된다, 뭐가 이 부분 어떠냐 이제 질문을 하시는데, 최신 버전은 저도 안 써본 것도 안 써본 거지만 최신 버전은 제가 그다지 추천하지 않습니다. 최신 버전은 버그 패치도 잘 안 돼 있고, 그 다음에 그런 부분들이 막히면 상당히 작업에 애로사항을 겪을 수 있어요. 그 최신 버전이라고 해서 뭐 획기적인 어떤 그런 게 있는 것도 아닌 이상은, 그러니까 좀 안정화된, 그러니까 검증된 구버전을 쓰시길 권합니다.
그러니까 특히 3D Max가 특히 그렇죠. 신버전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생각 없이 받아 썼다가 당연히 잘 되는 단축키, 당연히 있어야 할, 그죠? 기능과 UI들이 위치가 바뀌어 있고, 그러니까 바디 페인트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바페는 더 심합니다. 그러니까 UI나 이런 거는 많이 안 바뀌었는데 되게 사소한 기능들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잘 먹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존 버전대로 활용을 했는데, 자, 그러면 작업이 상당히 이제 애로가 생깁니다. 바페가 바디 페인트를 이용해서 우리가 텍스처만 만들면 끝인데, 그죠? 그래서 뭐 맥스 같은 경우는 뭐 특정 기능이 안 되면 다른 기법을 이용해서 어떻게든 뭐 만들고 고치고 할 수 있는데, 바디 페인트는 조금 그런 부분에서 훨씬 더 민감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좀 검증된 구버전을 쓰시면서 문제는 이제 작업을 이쁘고 자기가 원하는 방식으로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신버전 좋다고 맨날 따라다니지 마시고요. 그런 자세를 고치셔야 좋을 것 같아요. 실력 좋은 사람이 버전 타령하는 거는 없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배경 관련해서도 여러분들이 제가 이런 오프라인 수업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얼마든지 저에게 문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